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. 매일 그대와 오늘 살펴볼 말씀은 오월 이십삼일 화요일 큐티 말씀 중에서 레위기 십사 장 삼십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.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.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. 아멘. 자, 오늘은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라는 제목으로 또 하나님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제 정결 예식에 대해서 어제 또 오늘 살펴보게 됩니다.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러한 표현으로 시작을 하죠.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, 정해진 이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의 양과 종류가 정해져 있잖아요. 그런데 가난해서 내가 도저히 그것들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그걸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 건가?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 대한 배려, 그들의 상황과 현실을 아시는 주님께서 그들에 대한 배려로 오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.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이라고 하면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, 그가 할 수 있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라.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산비둘기라는 건 뭡니까? 밖에 나가서 잡아서라도 드리면 된다는 거예요. 그 새를 가져다가 하나님이 드려도 하나님이 그 예식을, 그 예물을 기쁘게 받아 주신다라는 거예요. 오늘 쭉 나오는 표현을 보면 힘이 미치지 못하면 힘이 미치는 대로, 그 힘이 미치는 대로 라는 표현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그것은 무엇이냐면 힘이 미치는 대로 라는 표현은 이거예요. 내가 할 수 있는 나의 역량 안에서 즉, 내 분수를 알고 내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를 알고 그 안에서 행하라는 거죠. 우리는 가끔 보면 너무 과도하게 내가 이렇게 잘하지 못하면 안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. 다시 말하면 내가 생각한 기준, 이 정도는 하나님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내가 부족하면 안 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사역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생각해 놓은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나는 안 하죠. 그런데 오늘 지금 뭐라 그럽니까? 힘이 미치는 대로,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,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께 나와 드리십시오. 야, 우리 같이 좀 섬겨보자. 그러면 아, 저는 자격이 부족합니다. 저는 아직 안 됩니다. 아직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이 되지가 않습니다. 제가 어느 정도 되면, 어느 정도 힘에 오르면이라고 했습니까? 아니면 힘이 닿는 데까지 하라 했습니까? 여기 보면 힘이 미치는 대로. 이 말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? 나중에 아니라 지금, 지금 힘이 미치는 대로 하나님께 행하라는 거예요. 가끔 보면은 아, 내가 좀 힘을 모아서 하겠습니다 라고 시간을 미루기도 하죠. 근데 그때 못합니다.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지금 힘이 미치는 대로 하나님께 행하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은요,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고 섬기고 주님께 드리는 여러분 그 모습 그대로를 받기를 원하십니다. 저희가 이제 온이가 요즘에 누나가 그림을 그리니까 자기도 막 그림을 그리려고 해요. 그래서 얼마 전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왔는데, 어, 저는 되게 너무 이게 뭐 그림인지 뭐 암호인지 그래 막 그려왔어요. 제가 어떻게 형태가 있는데, 그러니까 네 개, 네 개, 네 명을 그렸어요. 그러니까 우리 가족을 그린 거죠. 옛날에 엄마가 제일 컸어요. 그런데 얼마 전에 보니까 아빠가 제가 제일 크더라고요. 그런데 그 그림을 보면은 뭐 표현이 뭐가 돼 있겠습니까? 그런데요, 그 그림을 봤는데 제가 너무 좋은 거예요. 온이가 잘 그린 그림 제가 원하겠습니까? 온이가 할 수 있는 대로 그 마음을 담아서 저를 위해서 그려준 그 그림이 제 마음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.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대로, 여러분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하나님 지금 오늘 이 시간 할 수 있는 대로 드리는 그 예물을, 그 제물을 주님이 기뻐 받으신다고.
회사 가면 어, 기도할 데가 없어서 기도 안 하나요? 기도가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할 수 있는 그 상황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. 할 수 있는 대로, 힘이 미치는 대로, 그의 힘이, 여러분의 힘이 미치는 그대로 오늘 지금 당장 이 순간 하나님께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. 과도하게 하려고 하지도 마세요. 더 잘해서 하려고 하지도 마세요. 오늘 지금입니다. 그 힘이 미치는 대로. 이 사람이 소나 뭐 양이나 염소 하나님 요구하시는 그걸 준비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 하나님 원하시는 건 시간을 끄는 게 아니에요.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. 많이 드릴 수 있으면 많이 드리고, 많이 헌신할 수 있으면 많이 헌신하는 거죠. 그러나 내가 안 되면 안 되는 것만큼이라도 하세요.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, 기억하십시오. 오늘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. 여러분의 힘이 미치는 대로. 오늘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해 섬기는 사랑하는 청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, 주님의 말씀 가운데, 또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내 있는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합니다. 사랑하는 청년들의 헌신과 그 예물, 그 시간, 그 기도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께 더 많은 시간과 물질과 헌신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청년들의 삶의 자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 작은 것을 드릴 때 더 많은 것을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청년들의 삶의 자리를 풍성하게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채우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